어, 벌써 코로나의 이 상황이 지속되기 시작한 지 이제 일 년 칠 개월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참으로 어렵게 만들고 있죠. 어, 마스크를 계속 착용해야 되는 상황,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 또 함께 지인들과 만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 근데 이것보다도 더욱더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마음껏 찬양하지 못하고 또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식탁 교제를 나누지 못한다는 것이 얼마나 안타깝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고, 오늘 본문 말씀이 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가만 살펴보게 되면은 원론적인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저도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해야 되는 것인가, 그런 고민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가 잊을까봐 혹은 그것에 대해서 염려해 두고 그걸 인지해 두고 그것을 그대로 순종하지 않고 따르지 않는 우리들에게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위기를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세 가지를 저는 찾아서 여러분과 원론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시나이 반도, 시나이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시작을 살펴보게 되면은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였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기적을 체험해도 이렇게 기적을 체험한 백성이 있을까라고 여겨질 정도로 하나님의 그 기적을 몸소 다 체험했습니다. 열 가지 재앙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보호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상을 숭배하는 애굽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통해 초토화시키는지 몸소 보았고, 그리고 눈으로 체험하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있으면서 계속해서 보고 느끼고 깨달았던 것들은 우상의 우월성이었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 제사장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이들의 머릿속에 각인되어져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지워버리고 이제 새로운 그림, 새로운 작품을 하나하나 그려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기적을 베풀고 그 기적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기적과 같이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과 같이 그 홍해 바닥을 건너서 애굽을 탈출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탈출하였지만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오고 있었던 애굽 군대들은 바람이 그치자마자 물벽을 이루었었던 홍해 바다는 애굽 군대 모두를 다 수장시켜 버리죠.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쾌지를 부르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출애굽기 십오 장에 있는 내용인데요. 모세가 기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찬송하기 시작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구십에 다다랐을 것으로 추정한 혹은 구십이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 미리암이라는 할머니마저도 모든 여인들을 이끌고 하나님을 찬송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들을 가나안 땅에 이르는 것이 최종 목적이고 그곳이 목표 지점인데 이스라엘 백성을 단번에 갈 수 있는 그 길로 인도해 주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길, 해변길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매우 용이하며 그리고 매우 가깝기 때문에 빨리 들어갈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다라고 정확하게 말해줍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다시 한번 강조하며 이야기하는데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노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쟁에 능하지 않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시킬 때에 하나님의 군대라 지칭하였고 이 군대가 싸워서 이길 수 있지만 이 싸움을 통해 힘들고 지치고 낭망하게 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돌아갈까 염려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방향을 분명히 동서 방향으로, 북동 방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올라가도록 만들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정반대인 남동 방향으로 그 방향을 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에돔 땅으로 우회하려 하였다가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에돔 땅이 사해바다 아래에 있는 시내 광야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방향으로 이끌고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쟁을 일으키면 돌아갈까 그 염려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방향을 틀게 하셨다는 거죠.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방향을 우회해서 가게 만드니까 원망을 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왜 우리를 출애굽하였으며 왜 이곳으로 이끌고 있습니까? 이곳은 광야가 아닙니까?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는데 어떻게 우리를 이, 이곳으로 이끌어서 우리를 가나안 땅까지 이끌려고 하십니까? 라고 원망을 하게 되죠. 이 원망이라는 이 말을 다시 바꾸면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은 절망 가운데 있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하나님을 조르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하기 시작했었던 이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이들과 함께 가고자 하는 마음을 조금은 내려놓은 듯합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 불뱀을 오게 해서 그 불뱀이 이스라엘 백성을 물게 하였다. 그 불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사람이 죽었다라고 오 절 육 절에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소개해 줍니다. 불뱀에 대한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게 되면은 나아시 사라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나아시라는 이 단어는 뱀을 뜻하고 샤라프라는 이 단어는 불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불뱀이라고 지칭되어진 이 뱀의 이 특징을 살펴보게 되면 이 시내 광야에서 서식을 하고 있는데 붉은 반점이 그 뱀의 몸에 이렇게 박혀져 있고, 그리고 이 뱀에 물린 사람들은 고열에 시달리다가 그 열로 인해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이 시나이 반도에서 서식하고 있는 이 붉은 반점이 있는 이 불뱀을 그 이름하여 불뱀이라고 명령을 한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여기 보게 되면은 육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여호와께서 보냈다라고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육 절 중간에 보면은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물지 않게도 만들 수 있지만은 직접적으로 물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죠. 바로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에게 향했었던 그 원망, 그 불평으로 인해서 범죄하였다라고 정확하게 칠 절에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위하여 모세에게 기도를 해달라고 말하고 있죠.
이 상황만 보더라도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로 내몰렸고 거기서 불평불만을 했더니 불뱀이 찾아와서 많은 사람이 고열로 시달리며 죽게 되는 상황이 바로 눈앞에서 펼쳐지게 된 겁니다. 이 상황, 우리의 상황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곧 있으면 종식되어질 것만 같았었던 이 상황 가운데에 때로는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감사하다라는 고백도 계속해서 되뇌이고 있지만 계속해서 이런 상황이 지속되는 것에 대한 좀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들을 저는 위기라고 보고 이 위기에 대한 자세, 저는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이 상황 속에서 저는 그 첫 번째 답을 찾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답은요, 감사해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불만해서 이 일이 발생한 거예요. 근데 이들이 감사했었던, 출애굽하자마자 찬송 부르며 그렇게 하나님을 높였었던 그 시간을 뒤로 한 채 감사는 온데간데 사라지고 마실 물이 없고 그리고 양식이 없는 광야로 내몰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그곳일지라도 주 예수와 동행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우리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만 계시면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이들은 아직 광야에서 맛본 만나와 메추라기, 그 참맛을 맛보지 못하고 또 알았다 할지라도 그 상황에만 빠지게 되면 여지없이 불평불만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우리의 모습과 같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하지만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감사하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보면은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범사에 감사하라라는 이 명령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그 뒤 구절을 살펴보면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면 범사에 감사하라예요. 이 범사라는 것은 모든 일 가운데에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이 나에게 기쁨이 됐던 아니면 슬픔이 됐던 어려움이 됐던 아니면 즐거움이 됐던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어떻게 해요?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했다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면서 전쟁을 맛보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능력과 그 은혜를 주었을 텐데 불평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결과가 나타나게 됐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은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은 어떠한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이 위기로 인하여 답답함 때문에 왜 나에게 라는 말을 되뇌이며 있다면, 왜 나에게라는 이 표현이 하나님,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해주시고 또 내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수 있도록 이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 위기를, 이 어려움을 타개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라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오늘 보면 팔 절 말씀 보면은 백성이 모세에게, 모세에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부탁과 함께 모세는 기도하였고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해 주시는데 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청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가 없어요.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대면 예배로서 현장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우리가 집중해서 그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단 졸지 않는다면. 그러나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릴 때는 많은 변수들이 따르게 됩니다. 특히 어린 아이가 있는 가정집에서 티비를 켜고 영상으로 예배드릴 때에 아이가 엄마를 부르고 믿지 않는 남편이 여보! 라고 부르면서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은 그나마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의 습관이 정말로 무서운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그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나도 모르게 티비를 눈으로 향하지 않고 있으며 이 눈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스마트폰을 향하고 있어요. 알림이 왔는지 안 왔는지, 알림 속보 기사가 떴는지 안 떴는지, 그것이 한두 번 반복되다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검색하면서 예배드린다 하고 영상 앞에 앉아있는 경우들이 발생하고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쫑긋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 길을, 위기 가운데 어떻게 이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을지 그 방법을 말씀해 주는데 어떻게 딴짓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듣게 되면 우리에게 따르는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 보게 되면은 우리에게 주는 복과 저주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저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그와 같은 자세 가운데 있는데 다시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이제 복에 대해서 열거를 합니다. 삼 절 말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사 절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오 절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육 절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이 수많은 복이 다 누구 거라고요? 청종하는 자의 것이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겠다고요? 나에게 주신 복을 내 발로 걷어차는 겁니다. 이런 우를 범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이고 잘 들어서 마치 베레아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이 그러한지 안 한지 상고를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었던 그 모습처럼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그렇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저는 이 들은 말씀, 청종에서 잘 들은 이 말씀을 순종해야 됩니다 라고 이 세 번째 위기에 대한 자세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원론적인 말씀을 제가 드린다고 했는데 다 원론적이지 않습니까? 감사해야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것, 그 들은 말씀에 대한 순종하는 것, 원론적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순종을 할 때에 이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지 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팔 절 말씀입니다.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그랬더니 모세가 불뱀을 만들었어요. 그 재료는 무엇이었어요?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그것을 만들고 장대 위에 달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바라봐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구 절 모세가 놋뱀을 만들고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봤더니 무슨 결과가 벌어집니까? 다 살더라. 죽어가고 열로 인해서 이제 목숨이 끊어질 것만 같았었던 그 순종하지 않았었던, 불평불만했었던 그 백성들이 다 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놋뱀을 신약시대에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로 지칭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이 말씀하신 그 내용에 순종하게 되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은혜와 그 복이 동일하게 이 말씀 가운데 녹아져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그럼 보십시오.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신대요. 근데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약속을 안 지키신다는 거예요. 순종하면 또 무엇을 주시겠다고요? 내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다. 우리에게 사랑, 긍휼을 베푸신대요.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를 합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우리가 행하면, 들은 바대로 행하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그 복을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밤에 원론적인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위기에 봉착했던 것처럼 우리는 코로나뿐만 아니라 질병과 여러 가지 개인적인 수많은 상황의 위기 속에 맞닥뜨린 이 작금의 상황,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들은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